그리고 가디건. 완전 박시한 가디건. 가디건인데 그냥 디자인부터 약간 되게 구제스러워요. 컬러감도 약간 구제스러워. 아이고, 아이고. 이게 옐로우 컬러인데 제가 옐로우 컬러라고 했는데 지금 화면 보시는 컬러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약간 연두빛 비슷한 약간 그런 컬러감이에요. 제가 사진 보정은 컬러감 대충 언뜻 비슷하게 해놨으니까 그거 디테일 컷 컬러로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그리고 레드 컬러, 그리고 청록 블루, 약간 청록 컬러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블루 컬러. 그리고 블랙. 블랙은 기본이라 착용 안 했습니다. 착용 안 했고, 여기다 뭐 청바지에 또 산뜻하게 레드 컬러 한번 입어줄게요, 언니들. 뭐 컬러감도 컬러감이고 뭐 핏은 기본이죠. 핏 기본으로 귀엽게 떨어져요. 오버핏입니다. 오버핏이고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사이즈 너무 좋고 살짝 언발 라인으로 트임 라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 있고 이렇게 귀엽죠? 핏 귀엽죠? 빨리 귀엽다고 해요. <laughs> 빨리 귀엽다고 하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냥 박시하게 입을 수 있는 가디건. 그냥 기본 가디건이에요, 언니들. 소매도 박시하게 나왔는데 기장감 딱 적당한 것 같아요. 너무 길지도 않고 <laughs> 너무 짧지도 않고. 귀엽지 않니? <laughs> 고마워요. 그리고 소재. 소재는 너무 막 보풀 심하게 일어나는 그런 보들보들한 소재는 아닙니다. 좀 탄탄하게 짱짱하게 들어갔어요, 소재. 그렇기 때문에 요거 어차피 딱 그냥 기본 디자인이기 때문에 요거 그냥 유행 없이 매년 매년 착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고, 두께도 생각보다 많이 안 두꺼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간절기에 진짜 그냥 편하게 좀 걸쳐서 착용하기 좋으실 것 같아요. 가디건 요거 네 가지 컬러 요렇게 나옵니다, 언니들. 네 가지 컬러 나오고요. 요렇게 입어도 이쁘겠다. 찐청에, 연청에 입어도 이쁘고, 블루 컬러도 이뻐요. 전 개인적으로 좀 블루랑 그린 컬러 좋아하기 때문에 블루 컬러도 괜찮습니다. 약간 청록 컬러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지금 화면상으로 보시는 컬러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블루 컬러도 귀여워요. 여기다가 아이보리 팬츠 요런 아이보리 팬츠랑 또 같이 입으면 되게 이뻐요, 언니. 블루 컬러랑 요렇게 같이 입으면 컬러감 되게 이뻐요. 요렇게 입으셔도 이쁩니다. 귀엽죠? 핏 진짜 너무 좋아. 역시 핏은 오버핏으로 떨어져야 돼요, 언니들. 그래야 우리들이 입어도 이렇게 여리여리하게 떨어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여유 있게. 너무 길지 않아서 좋아요. 오히려 너무 뒤에랑 앞라인이 너무 길어버리면 오히려 조금 부항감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요거는 박시하게 나와도 앞기장은 살짝 그냥 기본 기장으로 떨어지고 뒷라인만 이렇게 롱하게 떨어지기 때문에 좀 부담 없이 착용 가능한 요 가디건입니다.